몇 번 날 차례?
450, 541번부터 560번이요.
음? 자, 여기 있는 걸 전치사라고 하는데 몰라도 돼.
네.
자, 일단 너는 단어 읽는 거에 신경을 쓰면 되고, 이게 뜻이 어렵다.
예. 어,
예를 들어 보자 보자 뭐야. 방학이 영어로 뭐니?
전치사 방학이요? Vacation. 근데 물결표가 붙는 게 다 전치사예요.
쉬운 거 해보자. 봄이 뭐야?
Spring.
그럼 봄 동안 어떻게 하니?
Spring이요?
봄 동안. 이게 during 하는 게 동안이야.
봄 dream? Spring dream?
뭐라 읽겠니?
Dream?
보이죠?
네.
모음이 두 개라서
예.
알파벳 소리 du, ring.
I, E, O.
그럼 봄 동안에 씨를 심었습니다. 봄 동안을 어떻게 할까? 봄이 뭐라고?
Spring?
동안이 뭐라고?
Dream?
during. 봄 동안 영어로
Spring dream?
라고 안 하고 반대로 되는 거야.
Dream spring?
자, 이런 걸 전치사라고 그래.
아, 네.
다음에 문법 할 때 공부할 거고. 자, 읽어봐.
At, on, in,
이거 언제 쓴다?
근, 아, 시, 예?
읽어봐.
시간에.
그러면 여기에 뭐뭐를 여기다 넣으면 돼. 10시에 해봐.
10 at,
아니? <laughs> 반대라니까. At 10.
at 10.
읽어.
On,
뭐뭐 위에라는 뜻도 있지.
뭐뭐 날에?
일요일이 뭐야?
어, Sunday.
Sunday. 그러면 일요일에 해봐.
On Sunday.
그래, 뒤집어진다 말이야.
아,
순서가 반대로 된다. 이런 걸 전치사라고 그래.
있겠다.
됐죠?
넷, in, for, ring.
자, 또 해봐. 또. 탐을 위해 해봐.
네?
탐을 위해서 해봐.
For Tom. 네, 하세요.
자, 그 다음 장소 나오는 거 해보자.
예.
뭐 안에 해볼까? 상자.
박스 안에?
상자에 the box 집어넣어버리자.
In the box.
상자 밖에.
Out, out, box.
Out of box.
Box. 아, out of box.
상자 안으로.
Into box.
그래. 이거는 전치사라는 거라서 얘 단어를 외우면 뜻이 잘 기억 안 나. 그래서 뒤에 무슨 얘를 그걸 명사라고 하는데 그냥 그런 단어하고 같이 외워주는 게 안 까먹는다.
네. 네.
상자 안에,
In the box.
상자 밖으로,
Out the box.
상자 안으로,
Into box.
the box, 그 상자, 상자 위에,
Into the box. On the box.
상자로부터, 상자, 책상으로부터 방금 지우개가 떨어졌어요. 그럴 때 off the desk 이렇게 하는 거예요.
Off the desk.
자, 요거 읽어봐.
Before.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After. At. In.
자, 이는 소리는 문법 할 때 해줄게.
By. Beside. Under. Over. About.
옆에 살짝 적어. Ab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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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Ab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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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나 왜 그렇게 했지?
자, 그 다음.
Below.
이렇게 되겠죠?
Below. 네.
자, 다 했다. 가서 해봐라.